혼인 인서야 신랑 박용화 군과 신부 황현진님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. Sister, they fell faster before I saw you there. I feel the sky is bent lighter before I 성원 선언문 이제 신랑 박용하 군과 신부 황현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사하였습니다. 이 삶을 살아가고, 이리의 삶을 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3년 6월 24일 주례 윤찬 <목소리> I'm after the b r e a m t n e y they's with you